반갑습니다. 카피 카피바라 김신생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구만 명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아리가또. 아 이게 얼굴이 제가 최근에 산 아바타인데 아 이게 너무 귀엽다는 평이 너무 많아가지고 당분간 이 머리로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저처럼 귀여우니까요. 카피바라 볼이 좀 빵빵한데? 뭐라고요 여러분들? 웃음꽃 빵빵, 배 빵빵 터질 준비 되셨다고요? 자 그러면 오늘 라이벌 이야기 과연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가보시죠. 빵빵! 자 선풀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고로케. 저는 일단 야채 고로케. 여러분은 어떤 고로케 좋아하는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뭐야 이거? 아니 응 안 통해. 응 나 게임 안해. 밥 먹고 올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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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뚫리나요 여러분들? 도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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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리는 거였네. 응, 나 안해. <laughs> 대환장이네 그냥. <laughs> 님, 그 핸드폰 어디 브랜드 거예요? 애플이에요? 삼성이에요? 둘 중 하나라고요? 님 애플 말고 애플망고 없어요? <laughs> 킥! 뭐라고요 여러분들? 방금 애플망고 너무 웃겼다고요? 감사합니다. 데카이. <laughs> 데카이 수. 아 이게 드립이 쉽지가 않아 이게. 아 이게 드립을 설계했는데 이게 참, 아 이게 드립을 설계했는데 이게 드립대로 안 되니까 좀 아쉽당. 혹시 핸드폰 어디 브랜드? 삼성이에요? 그 드림은 준비 안 했는데. 님, 님 통편집. 자, 삼 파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님들은 어떤 핸드폰 브랜드 사용? 어, 데카이! 또 신생님 공유한테 자기 얼굴을 하겠지. 그 멘트 안함. 제 얼굴이 파란색 팀에 있어요. 어디가? 전기톱 어디가? 아니 공유님 어디 가요? 제 얼굴 닮으신 분! 아... 차마 나 닮은 사람을 잡을 수 없었다. 양심에 찔리는 행동이라 어쩔 수 없었어. 하하하하! 데카이 수! 아 오늘 카타나 좀 할까? 카타나 이게 퐁퐁퐁퐁 터지는 게 그냥 어? 여러분들의 웃음꽃 팡팡팡팡 터지는 거랑 그냥 비슷한데? 어? 꿀잼이네. 딱 이렇게 타. 어?
뭐야? 칠가이 치료하지 못했어요. 방금은 너무 도망가는 모습이 너무 치료하지 못했습니다. 칠가이는 말이에요, 죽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요. 이치노 코큐. 뭐지? 병력일섬 대사가 뭐지? 이치노 코큐 데키데키 어쩌고저쩌고. 어, 병력일섬 창! 아니 되겠다. 대사 보고 와야겠다. 안되겠다. 아, 저 대사 좀 보고 옴. 기다려. 가미나라 코큐 이치노 카타 에키레키 댄스 떠이. 어, 잠시만요. 아, 잠시만. 아, 타임 타임 타임. 제이 병력 일샘 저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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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폰이 좋네. 저거 장비빨이네. 삼성 광고 좀 주세요. 예, 광고주님 보고 계시나요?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야 저거? 아, 이거 한 번에 탁 맞춰야 되는데 그냥. 가미나라 코큐 이치노 카타 에키데키 인생 병력 일삼. 아니, 내 거 반사가 대모산이라 반사 안 됨. 아니 꽁뉴님 왜 나가? <laughs> 아니 그니까 파란색을 왜 신나 시작하자마자 나가셨대? 레전드네. 이치노 카타 병력 일삼. 아, 병력 일삼. 트아! 너랑 준비해라. 그동안의 복수다. 어? 어디 갔어요? 아야, 아파요. 귀염이 아파요. 와. 와, 어, 끝났, 어, 끝났어? 어, 스, Yes. 망게임 때려쳐. 꿀잼, 딸기잼, 포도잼. <laughs> 뭐라고요? 노잼이라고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어, 노잼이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제 귀여운 얼굴을 보고 참으세요. 뀨. 아니, 아니 우동님, 아 진짜 칙칙한 맵 하지 말라 그랬죠?
어, 뭐야? 예?
이 칙촉 같은 사람아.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요.
저 먹으시고.
아니 칙촉은 좀, 아 칙촉이래. 아니 칙칙한 이거 공룡묘지는 아니죠. 오늘은 올동 구이 되는 날?
어, 예?
<laughs> 아 이거 또 어디 갔어 이 친구들. 어?
어? 호랑이, 호랑이.
지하에 와서 눈사람 만드실?
진짜 눈, 눈사람이네.
진짜 눈사람만 돼버리죠 그냥. 오는 순간 그냥 눈사람 따닥따닥따닥 완성.
어, 어.
저분도 삼성 쓰신 게 분명합니다. 삼성분들 스폰 좀 해주세요. 어, 저기 살아? 어, 잡혔네. 님들 지하에서 눈사람 만드실? 바로 그냥 겨울 왕국 모드.
눈사람 두 명.
아, 저도 나, 저도 밟았으면 됐는데. 아, 나 왜 내가 시프트 눌렸냐? 어, teabagging?
어, 티베깅?
Teabagging을 해버려?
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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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에이, 우리 팀인데? 어, 나이스! 한 판 이겼으니까 또 이제 눈사람 작업 모드로 해야겠다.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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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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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시만, 잠시만.
뭐야 이거?
아니.
어, 님 카피바라 때리면 아빠요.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오.
여러분 teabagging 하시면 안 돼요. Teabagging 하시면은 진짜 비매너 게임입니다. 저는 이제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어? 상대를 잡으면 쓱 거리는 건데 그것도 teabagging 아닙니다. 그냥 세레머니입니다. 올동이 버그 썼다고요? 어이, 저기 우리 팀
<laughs>
올동이 버그 쓰면 안 돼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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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로 그냥.
올동이 버그 쓰면 신, 신고.
어, 나, 어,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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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바로 나가.
어, 어, 어. 오오오 오, 예, 모바일 무서워.
오.
아니 모바일 근데 이거 실화야? 아니 위에서 그냥 딸깍딸깍 하는데 그냥 역시 삼성 핸드폰. 아니 위에 올라갔어? 나 그 낫이 없는데? 그래 잡았고. 올동이 거기서 방패 이거 진짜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신고해야겠다.
자, 거기, 갈게요.
안 나오시면 신고함.
네, 갈게요, 갈게요. 이 방패?
어!
응, 방패 말고 지뢰! 지뢰 밟고 고래! 어, 잠시만, 이거 불, 불안한데? 어?
너무 재밌네. 으!
뭐 시우, 시우예요. 샤워나 하시고요. 음.
하고 왔죠?
하고 왔어요? 오늘은 씻고 오셨네요, 울렁님?
맞죠?
웬일이래?
<laughs> 웬일이라뇨. 이번에는 거기 들어갔습니다. 거기.
어디를? 쎄! 뭐 이거 누구세요? 아니 저건 일단 봅시다. 뭐 어디 갔어? 아니 모바일 두 명이 안 보여?
<laughs> 그러다가 이제 머리 그냥 구멍 뚫리고, 예.
하하하! 스 스스스 스스스스스스 뻔노반 어디 계세요?
어? 그 거기요, 거기.
아, 아 진짜 이런 식으로 게임 하시면은 진짜 안 돼. 어 잠시만.
나는 바로 다시 들어가 버려.
예? 진짜예요?
예? 그렇죠.
없는데?
거기 아니죠. 반대편이죠.
아, 님 신고. 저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일단 신고 좀 하겠습니다. 끝내야겠다. 아니 지금 딜량 봐라 이거. 이 딜 맞나 이게?
아, 아니, 삼천 데미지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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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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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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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동이 방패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해.
캡틴 아메리카여서 방패를 들죠.
캡틴 아메리카 말고 그냥 아메리카노 드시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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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 아메, 아메리카, 아, 아, 아,
어, 왜 안 잡혀? 복수할게. 이겨.
뭐, 그냥 야채요?
비트 주세요. 아니요, 저 이겨요.
이면 안 되지.
오!
어?
살려주세요! 오! 어, 모바일 너무 아파요.
어, 오, 오.
오! 예! 어, 뭐야? 뭔 소리야? 스나 소리가 나는데 위에서?
아니 여기 어,
아, 무서운 소리 나요 위에서. 어, 무서워 죽겠어.
Hey, 에프비아이!
안 돼?
I'm 에프비아이, open the door!
응, 안 돼?
Oh, I'm, I'm 에프비아이!
어!
병력 일섬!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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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찌릿찌릿. 아니 사천 딜이요? 이거 버그예요?
버, 버, 버그.
뭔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좋았어. Nice. 올롱 다운.
신고.
혼인신고야?
응.
오오! 어? 우후! 스!
아, 아니야.
멋있는 김신생, 말로 말하는 김신생, 보여주는 김신생, 김김김김김, 잘생긴 김신생. 올롱님
예, 예.
진짜 이러면 안 돼요. 곤란해요.
예, 예? 어쩌, 이러면 진짜 고, 아, 나, 님, 님, 우리, 아!
고민 고민하지마. Let's go! 비트 주세요. Carry.
아, 무승부 하자, 무승부. 아, 무승부. 재미없, 이기면은 재미없다, 진짜로. 아, 이거, 이거 초, 이거 양민한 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것.
어? 노, 노잼.
꿀잼.
아, 먹으시고.
오천이백 딜이요?
나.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치열한 환경에서 저는 이겼습니다. 정말 이열치열해요. 자, 오늘 저녁은 고질라 구이 하겠습니다. 오늘 고질라 구이 이분하게 한번 이겨볼게요. 안녕하세요 고질라님. 오늘 이분하시지가 않아요. 오, 뭐 이렇게 투스나가 있어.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수. 어, 잠깐만, 내 kill 뺏어왔어? 싫어해요? 전기톱! 오, 잠깐만, 고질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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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님! 님! 타임! 정정당당하게. 아, 이 괴물. 고질라, 고질라, 고질라! 고질라! 고질라 일로와! 즈! 고질라 이분하게 이거 버렸습니다. 이겁니다.
센스 좋았죠? 좋았어요. 자, 이제 쿠키를 먹고, 아, <laughs> 안되겠습니다. 저 비트 주세요. 비트 받고 가겠습니다. 고질라! 부모님의 원수! 고질라 다운! 아, 아, 아. 비트 주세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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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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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잠시만. 우리 팀만, 왜 우리 팀만, 아니, 우리 팀이 어때서? <laughs> 예? 예? 난 쫄지 않아. 그 느낌 가는 대로 고민하지 말고 go away. 고민하지 말고 해야 됩니다. 아! 자, 오늘 라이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노잼이라고요? 오늘은 비록 노잼이었지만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영상 나가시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내일 뵐게요. Adiós.